이번에 다룰 내용은 스켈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치아를 제외한 치아 주변 조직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치아 주변 조직은 치주 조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치주 조직에는 치은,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뼈, 이 뼈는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치조골과 치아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인 기저골로 이루어져 있는데, 치주 조직이라고 하면 이 치조골 부분만을 의미합니다. 상악골과 하악골은 이 치조골과 기저골까지를 모두 다 포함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치조골과 치아를 연결하는 치주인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얇은 막인 백악질이 있으며, 실질적으로는 이 백악질과 치주인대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백악질은 그림에서 보면 동그라미 부분과 같이 법랑질이 백악질과 서로 연결되어서 치근을 완전히 덮는 경우가 대부분이나, 그렇지 않고 백악질이 법랑질과 연결되지 않고 치근이 노출되는 경우가 극히 일부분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경우는 치은 퇴축이 발생하였을 때 상아질이 공기 중에 노출되어 특별한 이유 없이 시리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치주 조직의 질환인 치주 질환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주 질환의 원인은 구강 내 세균인 플라그, 그리고 플라그가 단단하게 굳어진 치석, 교합력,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이유인데, 이 중에서 교합력은 2차적인 요소로 교합력이 발생하지 않으면 치주 질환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즉, 교합력이 없으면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치은염까지는 발생하지만 치조골이 파괴가 되는 치주 질환까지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치주염과 치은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치은염은 단순하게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로 치석과 플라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치주염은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치조골에 염증이 생겨 치조골에 손실이 생기는 경우로 교합력이라고 하는 힘이 가해져야지만 치조골이 녹는 치주염이 발생합니다. 치주질환이 얼마나 진행되었는가는 방사선 사진을 통해서도 알 수 있겠지만 periodontal probe를 이용하여 치주낭의 깊이를 측정하여서도 알 수 있습니다. Periodontal probe는 플라스틱 제품도 있고 금속 제품도 있듯이 다양한 종류의 제품들이 나옵니다. 선호하는 제품을 사용하여 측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치주낭을 측정할 때 periodontal probe는 가볍게 밀어 넣어서 치주낭 바닥까지 깊이를 재는 것이지, 무리하게 periodontal probe를 치주낭으로 밀어 넣어서 치조골까지 깊이를 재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치주낭을 측정하게 되면 측정된 치주낭은 그림과 같은 표에다가 깊이를 그림으로 그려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치주 질환이 발생하였을 때 전반적인 치료의 순서는 아래 그림과 같습니다. 먼저 잇솔질 교습인 TBI를 하고 스켈링 한 다음 root planing을 하고 치주 소파술인 curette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도 호전이 되지 않으면 잇몸을 박리해서 염증을 제거하는 플랩 시술을 하고 지속적인 관찰을 하는 이러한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 과정에서 필수적인 것은 이제 스켈링인데, 스켈링은 말 그대로 치석을 제거하는 것이죠. 치석을 제거하는 기구에는 수동 scaler가 있고 초음파 scaler가 있고 curette을 이용하여서도 치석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tractor는 필요한 경우도 있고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retractor를 사용하게 되면 한 손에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미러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침착하고 정교한 치석 제거가 가능합니다. Retractor는 그 사진과 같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사진에서 오른쪽 사진은 photo retractor라고 해서 구강 내 사진을 촬영할 때 일반적으로 사용합니다. 이 retractor를 사용해서 스케일링을 하게 되면 retractor 자체가 굉장히 pain을 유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말랑말랑한 제품인 왼쪽에 있는 OptraGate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하지만 OptraGate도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입술 있는 데에 강한 텐션을 주기 때문에 많이 불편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OptraGate는 두 개의 고무 링으로 되어 있는데 입 안쪽에 들어가는 링이 약간 두껍고 딱딱한 편이라서 이것이 잇몸을 누르거나 아니면은 소대를 누르는 경우 상당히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이 OptraGate를 입안에 넣을 때는 상당히 주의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고민해야 할 것은 스케일링은 무엇이고 root planing은 무엇이고 curette은 무엇일까요? 이 세 가지 치료의 차이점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스케일링은 말 그대로 치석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근데 치석 중에서도 치은 연상의 치석 부분을 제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스케일링을 하게 되면 맨 처음에 치태 및 착색된 부분을 Prophy-Jet 같은 에어 폴리싱 기계로 먼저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초음파 scaler로 치석을 제거합니다. 그 후 미세한 부분은 수동 scaler를 제거하고 거칠어진 표면은 러버 컵과 연마제로 치근을 연마하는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스케일링을 할 때 에어 폴리싱 같은 기계로 치태 및 착색된 부분을 먼저 제거하게 되면 출혈이 발생하여 시야 확보에 굉장히 곤란함을 느끼게 됩니다. 치근 활택술의 정의는 치은 연하의 플라그와 치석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스케일링과 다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것이죠. 스케일링은 치은 연상의 치석을 제거하는 것이고, 치근 활택술은 치은 연하의 치석과 플라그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근면을 매끄럽게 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러다 보니 초음파 scaler를 사용할 수 없고 수동 scaler와 curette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치주소파술은 무엇이냐? 치주소파술은 치주낭 상피와 플라그나 치석에서 나온 독성물질이 침윤된 결합조직을 제거하고 일부 접합상피까지 제거하는 것입니다. 치주소파술의 교과서적인 의미는 치석의 제거가 아니고 연조직의 제거입니다. 이 그림은 초음파 scaler의 작동에 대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에서 동그란 부분은 초음파 scaler의 팁이 치아에 닿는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scaler의 팁은 세 군데에서 닿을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치석만을 제거하는 것은 맨 오른쪽 그림인 팁 부분에 닿았을 때만입니다. 팁 부분에 닿지 않고 팁의 중간 부분에 닿거나 팁이 구부러진 부분에 닿았을 경우에는 치석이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가운데 그림과 같이 팁이 중간 부위에 치석이 닿았을 때도 치석이 떨어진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치석은 떨어지지 않고 주변에 있는 잇몸에만 자극을 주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치석이 잘 제거되지 않는 부분은 왼쪽은 소구치, 오른쪽은 대구치 그림인데요. 소구치에서는 인접면의 오목한 부분이 잘 제거가 되지 않고, 대구치인 경우에는 인접면의 오목한 부분과 협설측의 오목한 부분, 이 네 부분이 있는데 이 네 부분이 치석을 제거하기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서 초음파 scaler의 팁의 어느 부분에 닿는가와 치아에서 치석이 제거되기 어려운 부분, 이 두 가지 내용을 같이 결합하게 되면 첫 번째 그림은 scaler 팁이 구부러진 부분에 치아가 닿았을 경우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팁 부분이 치아의 원심축에 닿지 않기 때문에 치석이 전혀 제거가 되지 않죠. 두 번째 경우는 팁의 중간 부분이 치아에 닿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치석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스케일링하고 나서 자세히 들여다보게 되면 치석은 떨어지지 않고 연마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치석을 연마된 치석, polished calculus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실질적으로 원심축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려면 scaler의 팁이 원심축에 닿아야 되기 때문에 scaler를 상당히 젖혀야지만 scaler의 팁이 원심축에 닿습니다. 이렇게 젖혀가면서 스케일링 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 시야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미러를 사용하여서 눈으로 보면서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이 세 가지 그림을 한꺼번에 비교해 보겠는데요. 맨 오른쪽 그림과 같이 scaler의 팁이 치아의 원심축에 닿으려면 초음파 scaler의 각도가 상당히 원심축으로 틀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scaler를 상당히 원심축으로 돌리지 않으면 scaler의 팁이 치아의 원심축에 닿지 않습니다.